Hi guys! 안녕하세요. 복이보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제가 어떻게 결혼 준비를 했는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제가 일단 프로포즈를 딱 받고 결혼 준비를 했을 때 정말 막막했어요. 여러분들도 공감하시나요? 진짜 막막해서 어디서부터 해야 할지 정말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주변에 정말 많이 이제 자문을 구했어요. 스드메는 뭐 어떻게 준비를 했는지, 그리고 웨딩홀은 또 어떻게 구했는지 이런 거를 이제 여쭤봤는데, 사실은 제가 좀 많이 충격을 받았어요. 왜냐면 스드메 패키지의 그 총 금액은 알고 있는데 스튜디오가 얼만지, 그리고 드레스는 얼만지, 그리고 메이크업은 얼만지 요 개개인별의 가격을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이걸 모를 수 있지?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결혼 준비를 위해 서칭 중에 다이렉트 웨딩이랑 그리고 웨딩북 이 어플 두 가지가 큰 도움이 된다는 사실을 알았어요. 다이렉트 웨딩 같은 경우에는 카페가 활성되어 있기 때문에 궁금한 점, 그리고 후기, 의견 등 다양한 정보를 검색해서 얻을 수 있어요. 그리고 웨딩북 어플 같은 경우에는 실제 오프라인 공간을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그 오프라인 공간은 청담동에 위치를 해요. 그래서 청담동에 위치한 웨딩북 오프라인 공간에서 다양한 클래스를 운영하고 있고, 그리고 저 또한 이제 웨딩 준비 클래스를 신청하고 들으면서 결혼 준비에 대한 전반적인 기준과 그리고 일반적으로 어떻게 사람들이 웨딩 준비를 하는지 기준을 잡을 수 있어서 정말 정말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다이렉트 웨딩 카페에 가서 정보를 얻고, 그리고 웨딩북 어플을 통해서 홀이랑 그리고 스드메를 계약을 하고 상담을 받으면서 결혼 준비를 시작하고 있어요. 일단 두 플랫폼 모두 이제 포인트 제도가 있거든요. 그래서 할인을 받을 수가 있고, 웨딩북 같은 경우에는 그 웨딩북을 통해서 홀 계약을 하니까 10만원 캐시백을 받았고, 그리고 20만원 스드메 쿠폰을 받을 수 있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한 가지 주의할 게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개인이 발품 팔아서 이제 들어오는 고객을 walk-in 고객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walk-in 고객은 뭐 이렇게 개인적으로 업체에 전화를 하거나 그러면은 이제 아예 데이터가 walk-in 고객으로 찍혀요. 그래서 나중에 개인적으로 하니까 조금 비싸네, 플랫폼으로 계약을 해볼까 하면서 플랫폼으로 다시 계약을 하려고 해도 처음 진입했을 때 이제 walk-in 고객으로 찍혔기 때문에 DC라던가 이런 거를 혜택을 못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진짜 생각을 좀 잘 하셔야 되고, 그리고 요즘에는 뭐 옛날처럼 뭐 플래너분들께서 제시하는 가격이 아니라 정찰제로 이제 투명하게 운영하다 보니까 가격에 대한 의심이나 불안함은 이제 없었어요. 특히나 이제 웨딩북 같은 경우에는 뭐 스드메에 대한 각각의 가격이 투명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진짜 믿고 진행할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웨딩 박람회를 이제 인터넷을 통해서 신청하다 보니까 여기저기서 정말 연락이 많이 오더라고요. 다양한 업체가 참여하는 이제 큰 박람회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때문에 하지도 않고, 그리고 플래너들과 1대1 상담 위주로 이제 박람회가 많이 진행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작은 사건을 하나 겪었는데 남자친구와 이제 웨딩 상담을 한번 했었어요. 박람회를 통해서. 근데 가격을 듣고 당일 계약을 해야 혜택을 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약간 조금 걸린 거예요. 좀 마음에. 그래서 밖으로 나와서 웨딩북으로 가격 똑같은 업체를 찍어서 가격 조회를 해보니까 웨딩북이 훨씬 더 저렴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때 아, 웨딩북을 통해서 하는 게 더 현명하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뭐 홀이라든지 뭐 스드메는 다 웨딩북을 통해서 진행을 한 상태입니다. 일단 홀 계약이 제일 우선적으로 되어야 돼요. 홀 계약을 우선으로 하고, 그리고 제가 며칠 전에 스드메 계약을 하러 갔었거든요. 스드메 계약을 하고 나니까 스케줄 관리까지 이제 다 받게 되어서 정말 정말 편리했어요. 그리고 이제 웨딩북 청담동에 가서 제가 좀 드레스에 대해서 좀 고민이 많아서 이제 프로님이라고 하거든요, 거기는. 이제 프로님이랑 한번 얘기를 해보니까 이거는 진짜 웨딩북 광고가 절대 아니에요. 진짜로. 만족스러운 느낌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드리는 건데 <laughs> 그 프로님이 제 뭐 이렇게 체형이나 아니면 이제 남자친구와 같이 섰을 때, 아, 이런 드레스가 잘 어울릴 것 같다. 그리고 뭐 이렇게 웨딩홀이 어디라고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아, 그 홀에는 반짝이는 게 좀 강조된 비즈가 들어간 드레스가 예쁠 것 같다 하면서 저한테 정말 진심으로 좀 이렇게 추천을 많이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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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만족스러웠습니다. 일단 스드메 준비가 이제 시작이라고 하는데 앞으로 준비하면서 장단점을 잘 정리해서 영상에 기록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ye guys.